맹견주의라고 적힌 팻말이 있지만 루돌프와 아네트 두 선교사는 이 경고 문구가 두렵지 않은 모양입니다. 다행히 두 사람은 이 가정과 친분이 두터운 사이라고 합니다. 가이아나에서 선교 활동 중인 두 사람의 일과는 구도자들을 방문하는 일정으로 채워집니다. 처음 이곳에 부임했을 당시 두 선교사는 무료 건강검진을 준비했습니다. 당뇨병의 발병률이 높게 나타나는 이 지역의 특성에 착안한 것이었죠. 무료 건강검진에 대한 소문이 아주 빠르게 퍼져나갔고 두 사람은 아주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환자를 대하는 시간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When we finish with them, they will be able to tell us, oh, can you set us again?
우리가 자리를 뜨려고 하면 대부분은 또다시 올 수 있는지 묻곤 합니다.
We will say yes. And they will set you back So that is one of the doors that we have found open for us, which we keep going progressively to them.
우리는 기꺼이 그 초대에 응합니다. 그렇게 한 영혼에게 다가갈 수 있는 문이 열립니다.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서 아지즈 또한 선교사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그는 집주인의 깃발을 통해 그 가족이 섬기는 신앙을 읽을 수 있습니다. 성경을 품고 아지즈 선교사는 하나님께서 이웃들의 마음을 열어주도록 기도합니다.
I start to do health checks, diabetes, hypertension, and do them body weight.
먼저 간단한 건강검진을 시작합니다. 검사가 끝나면 자신의 건강 상태가 어떤지 묻습니다.
And I, from that, people want to know about their health.
그렇게 그들과 상담을 하고 친구가 될 기회를 얻게 됩니다.
Um, and so we have an opportunity to be with them, to be their friends.
만남이 거듭되면서 선교사는 많은 이웃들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곧 그들은 선교사의 모든 가르침에 젖어듭니다.
선교사님은 우리 집에 오실 때마다 성경 말씀을 들려주세요. 저희를 위해 기도해주고 늘 마음을 써주시죠.
And I appreciate it because he's here.
늘 감사드려요.
So I appreciate Pastor Aziz because I see that he's a man of belief and he knows his work.
그분은 훌륭한 신앙인이고 자신의 사명에 충실한 분이라고 생각해요. 이웃 사람들을 진실되게 대하시고 아주 친절한 분이세요.
He knows what he has to do. He takes good care of stuff and he's a very nice.
한 가족이 경험한 일은 그 친척들에게 알려지고 그들도 저를 초대합니다.
When you share and the, the other relatives see that what you are doing, they will share with the other relatives and they also invite you into their home.
한 집의 문을 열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Um, but there's a lot of praying um, to get into these homes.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문을 열어주십니다.
It's not easy, but you have to pray and ask the Lord to open doors for you. And the Lord is doing that for us here.
아지즈 선교사가 파송되기 전에는 이 지역에 재림교회가 없었습니다.
Especially people welcome.
그의 헌신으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 교회에는 최근에 신앙을 받아들인 이들이 많습니다. 많은 어려움에도 선교사는 복음 전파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Christ points out one that God loved them.
세계 개척 선교사들의 헌신으로 가이아나 지역에 여러 교회들이 세워졌습니다. 이 선교사들을 위해 또 복음을 전하는 영혼들을 위해 성도 여러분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